실장님 먼저 인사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유미 실장이라고 하고요. 저도 이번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문화재에 도전하게 됐고 열심히 해봅시다. 전원 합격을 위해서 네, 저도 같이 많은 도움 드리고 이렇게 할게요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오늘 이제 문화재 수업 소목과정 첫 수업입니다. 저는 준비를 해주는 그런 준비 요원이고, 여러분들이 건강관리라든가 일정 관리 잘 하셔가지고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목표치 이룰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먼저 도면을 먼저 이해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저희가 필요한 앞에 준비된 공구처럼 이런 것들을 익혀가는 이제 과정이거든요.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공구를 사용해 보신 분도 계시고, 이번에 처음 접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현대 목공에 쓰던 그런 전동 공구, 기계를 쓰던 방식에서 벗어나 저희는 순수한 전통 방식이에요. 수공구. 손으로 첫 작품부터 마무리까지 모두 다 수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공구들을 다 활용을 해야지만 된다는 겁니다. 이제 이 공구하고 친해지는 그 시간까지의 싸움입니다. 계속 다뤄보고 사용하고 각자 필요한 자리에 그 필요한 공구에 따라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하느냐가 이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그 방법입니다. 그런 방법도 이제 저희가 제가 직접 한번 시연도 보여드리고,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인가는 그냥 본인도 모르게 그 작업할 때는 손이 척척척 움직여서 시간 단축할 수 있도록 그런 몸의 습관처럼 배도록 그렇게 준비를 할 겁니다. 자, 그럼 도면을 먼저 한번 보게 되면요. 도면 일 번에 보면은 일 번은 삼방연기 짜맞춤이 있습니다. 이 앞에 있는 이제 사방탁자처럼 이 사방탁자와 같이 이 끝부분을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. 이 끝부분이 있고, 또 이 번 도면에는 제비촉으로 중간 부분을 결구하는 그런 방식입니다. 그 시간적으로 보면은 한 시간짜리거든요. 이 작품은 이제 한 시간짜리인데, 자, 이렇게 맞춰지고요. 예, 이런 결구법입니다. 이렇게 된 거예요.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예, 이 작품을 한 시간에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네 시간 반은 예, 정자살 창호, 그리고 살은 이 밀리미터로 밀도록 되어 있고요. 자, 이 살 자체를 열두 개를 다 골미리로 밀어서 작업하는 그런 방법이 되고요. 단지 이제 일괄적으로 세로살, 가로살, 살대 작업하면서 좀 편의성은 있는데 가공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살대 가공을 하는데 이렇게 직사각형 바로 단면이 있는 게 아니고 살을 다 모양을 내서 전통 방식으로 저희 선조들께서 해왔던 그 방법대로 살을 미는 그 시간이 좀 약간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한 시간짜리 요거 네 시간 반 이렇게 구분해서 이제 작업을 해 주셔야 되고요. 자, 두 번째는 이 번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요 작품입니다. 일 번은 이제 머리 부분이 없는 상단부였지만 제비쪽 맞춤은 요 중간일 거예요. 이쪽도 제비쪽, 이쪽도 제비쪽. 이제 전통 가구를 하셨던 분들은 이거 많이 여러 차례 해봤던 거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. 이거는. 이거 한 시간에 소화시키는 거는 그다지 어려운 일은 아닌데요. 이 살, 숫대살 작업에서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. 네 시간 반짜리. 아까 정자살은 살 가공하는 데서 시간을 좀 많이 필요로 했는데요. 숫대살은 방향에 맞춰서 암장부 가공이라든가 반대쪽 뒤쪽 방향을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. 이제 그거만 구분을 잘 하시면은 나중에 완성 조립을 했을 때 필요 없는데 끌구멍이 파져 있거나 그거만 잘 챙기시면 됩니다. 자, 처음엔 무조건 실수 나옵니다. 누구나 다 실수하게 돼 있어요. 워낙 개체수가 많고 반복되는 것 같으나 좌우 방향이 있기 때문에 많이 속아요. 그러다가 이제 점점점 이제 정리가 되면서 시간도 압축되고 연습량을 통해서 결과물을 이제 이끌어내는 겁니다. 마름질하고 주어진 부재를 대패질로서 이 부재를 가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 시간이 또 대패질하는 시간도 꽤 걸립니다. 그래서 지금 많이 좋아진 거예요. 예전에는 오 밀리미터씩 줬어요. 여유 치수를. 예, 오 밀리미터 줘서 대패밥이 시험장 가면은 대패밥 밟고 다녔어요. 예, 저희 시험 보던 벌써 한 십여 년 전만 해도 대패질 하다가 지쳐서 <laughs> 중도에 포기하고 나오는 사람도 있고요. 그 정도로 힘든 작업이 대패질이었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. 부재 치수, 여유 치수 이 밀리미터밖에 안 줘요. 이십이 밀리미터짜리면은 이십사 밀리미터로 각재를 줍니다. 그러니까 직각 잡고 면 잡고 일 밀리미터씩 깎고 나머지 금무게로 또 이 밀리미터 깎아주는 거고요. 그렇게 해서 치수를 도면에 주어진 치수 이십, 이십이 밀리미터를 만들면서 예, 그런 치수 뽑는데 그래도 대패질이 제법 적은 양은 아닙니다. 살 때도 깎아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. 그래서 대패를 하나만 가지고는 안 돼요.
대패를 두 개, 최소한 두 개 더 여유롭게 한다 그러면 세 개 정도 가져가면 좀 더 대패날 거기서 이 시험 와중에, 시험 도중에 공구를 갈거나 그럴 여유가 없잖아요. 시간이 워낙 빼곡하기 때문에, 그것 때문에 그 대패 여분을 좀 챙기면 어떨까 해서 예, 지금 세 가지를 한번 보여드립니다. 뭐 장대패, 단대패가 있는데요. 장대패까지는 필요는 없고요, 사실은. 그래서 단대패만 해도, 왜냐면 장대패를 쓰게 되면 무거워서, 무거워서 안 돼요. 힘들어서 지쳐서 안 되니까 예, 단대패만 쓰셔도 괜찮습니다. 어, 이건 이 대패는 저하고 한 사십 년 된 것 같아요. 예, 제가 기술 배우던 시절에 벌써 세월의 흔적이 많이 느껴지죠? 이 정도로. <laughs> 자, 대패 종류는 이제 그 정도로 소개를 시켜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공구 손질을 좀 해야 돼요. 새 공구를 받게 되면은 날물 연마도 해야 되고 뒷날래기도 해야 되고, 예, 그 작업을 이제 오늘 제가 이론 마친 다음에 바로 여기서 대패날 연마부터 할 겁니다. 그리고 또 삼방연기나 재배축용으로 대패질 한번 해볼 거예요. 예, 본인이 갈은 대패 상태는 어떤지, 또 대패질의 자세라든가 그동안 현장에 계셨거나 또 작업실에서 근무하셨던 여러분들께서는 장비를 많이 쓰셨단 말이에요. 그동안 이 수공구에 대한 그런 작업을 본격적으로 했던 정도가 아마 좀 사용이 아, 낯설 수 있고 약간 익숙지 않기 때문에 오늘부터 한번 대패질 한번 해보자고요. 직접 날물 갈아서 세팅해보고 또 대패 이상은 없는지, 또 덧날의 상태는 어떤지, 이런 것들을 한번 점검 차원에서 테스트, 테스트 가공을 한번 해볼 겁니다.